캐논!
예, 불 좀 꺼줄래? 비지찌개 배달시킴 음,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저희도 이제 식당 가서 찌개 보다가 진짜 비지찌개 있으면 무조건 비지찌개 시킵니다.
무조건 비지찌개입니다.
그냥 일 픽이에요.
예, 비지찌개가 그리고 콩으로 만든 게
어.
어, 맞습니다.
너무 좋아요. 사실 몸에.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맞아요.
훌륭한 훌륭한 식물성 단, 단백질.
저도 이렇게 텀블러에다 마, 마시고 있는 게 두유입니다.
아, 두유.
어,
두유예요, 두유.
두유.
예, 두유, 두유.
비지찌개를 마시고 있나 했네 진짜.
<laughs> 예.
네. 어?
두유 no.
어? <laughs> 두유. 이거 마시고 있어요, 두유.
아, 두유 좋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아몬드 아몬드 우유.
두유 마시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두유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함께 아, 건강을 유지하는 방송 끝장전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박상현은 거짓말쟁이다. 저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네, 네, 그래요.
예.
아니 뭐 나올 때마다 거짓말쟁이래. 네, 택백리 서지수님.
<laughs> <laughs> 야, 택뱅리 드립은 여러 가지 있지만 처음 뵙네요.
어, 네, 어,
<laughs>
어?
임, 어, 기회가 왔다, 기회가 왔다.
이삼칠 이삼칠. 야, 이거는 이거는 몰아주시는 거다.
이거는 진짜 예, 몰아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됐다.
이거는 예, 아니 자신감 없으시면요 저한테 좀 넘기시면 예, 예, 넘겨도 되니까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가죠. 네. 뭐 제가 하든가. 예.
아예 해봐요 그럼.
자신감 없으시면. 네, 아니, 아니,
네 번 연속 맞출 수 있나 한번 보자.
아니 쫄았어요?
네.
<laughs> 아, 이게 먹튀인가요?
네, 아니 쪼셨네요. 아니 지금
예.
아, 그래도 이삼칠 이삼칠이니까
여기서 이게 주신 건데 아까 전에 저
예.
밀어주셨으니까.
박상현계 있을 때 저는요 무조건 제가 했습니다.
어, 저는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생각하고 하세요.
예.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이렇게 올라갈 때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미 차트가 무너진 상태에서 뭔가 이 반대로 내려갔어.
생각하고 분석하고.
그러다가도 이 흐름이 꺾일 만한 타이밍.
네,
혀가 긴데
네, 네.
예.
말이 말이 긴 거 보니.
예.
어, 진짜.
자, 갑니다. 저 이거는 분노가 쌓인 건 진짜 유영진이에요. 아니, 갑자기 한심하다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듯이 둘 다 두 분이 저, 아, 이게 하하하 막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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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러면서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유영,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허, 우리
예.
음, 근데 그러니까요.
새우젓도 좀 아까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예.
어,
된장 먹겠습니다.
<laughs>
예.
에, 게, 계란 라면 시켜드릴게요.
된장. <laughs> 예.
진짜 너무한다가 아니 저
진짜 너무한다 나. 못 맞추는 이유가 있다가 지금 있어요.
진짜 진짜 너무한다.
저 이 채팅창에서 채팅창에서 본 가장 제 마음과 같은 말입니다.
일부러 일부러 반대로 고르시는 겁니다. 네.
예.
예.
아 근데
지금 아니 이거 뭐야, 결혼 못하는 이유가 있다고? 어,
아이, 너무 너무
아니 하나 말씀해요.
에이.
저 저도 승률
뇌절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 백 퍼센트예요.
네.
네.
너무 뇌절하시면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요. 결혼은 다른 겁니다, 여러분.
예, 저희들 예, 웃자고 하는 일이지.
예, 결혼은 아니에요.
예. 네.
왜냐 아직 사랑을 못 찾은 거지.
족발보쌈 이러는데.
예.
<laughs> 네. 음. 저 가스러시 좀 들어갔고요.
아, 그래도 모르죠. 결과는.
몰라요, 몰라요. 아 진짜 맞출 수 있어요.
예.
그래 오늘 진짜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거의 올백으로 끝나는 날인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여기서 하나만 맞추면요.
예. 예, 올백으로 끝나는 날입니다.
저희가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요.
예. 어?
와, 어, 와, 바, 이거 뭔가 있다. 방금 probe가 미끄러졌어요.
그래서요.
본래 장윤철이라면 이거 때려잡았단 말이야.
네, 그래서요.
왜 그러?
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늘 좀 맞췄다고?
아니 아니 그래. 아니 진짜 좀
예.
어?
아, 이게 목 뻣뻣해졌어.
궁금해서. 아니 아니 아니
세 번
예,
그래서
맞추더니.
사람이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예.
거만해져도 되나요?
항상 이제 아 그래서 제가
예.
예.
이런 날이 없어갖고 오늘은 진짜 아 제가 지금 승률 제일 낮은데 네, 넥서스
와. 아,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보고 얘기하시라고 결과를 그냥.
아이
Two barrack입니다. Two barrack.
two barrack이야.
아,
센 거가였어요.
어.
자, 페이크까지?
이거 벙커는 페이크죠, 진짜.
예?
예.
안 보이는 데다가 지었습니다. 아까는 지었다가 취소했는데 이제는 진짜 완성시켰어요.
예. 와, 이거 전략 좋아요.
예, 에스씨브이가 마치 지금 검, 집 지을 것처럼 서 있는데
예.
음.
예.
실제로는 two barrack 치즈입니다.
저 barrack의 이름 제가 새겨 놓을게요. 임성춘 barrack, 임성춘 barrack, 임성춘계, 임성춘계. 이거 갑니다.
오. 자, two barracks 통해서 자 유영진 선수는 타이밍을 좀
이건 찐이야.
Two barrack.
만들어낸다.
예.
뒤에서 안 앞, 어, 예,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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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너 뭐 할 건데? 어? 이거 뭐 할 건데? 어?
예, 예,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예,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어? 말이 많다는 건 일단 봤고요.
힌, 예, 힌트 알았어요. 이거 바로 가야 됩니다.
네.
유영진.
예, 치즈.
네.
이거 트리플 각 보고 있었는데.
어? 근데 넥서스 지금이면 모른다.
지금 내려갈 준비.
아, 포지를 짓고 있네. 저기
예.
네.
시간벌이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원래는 이제 슬쩍 보고 상대 앞마당에 command 있으면 트리플 바로 갈라 그랬는데 지금은 마린을 많이 봤기
예.
야.
때문에 two barrack 치즈
예. 여기 캐논 지으면 되는 거죠?
네.
예?
캐논 지으면 막죠. 근데 포지를 늦게 지금은 예, 올린 거라서
어, 봤어. 음.
예. 지금 총력전입니다.
네, 바로 내려갑니다.
치즈.
시간 안 주고.
치즈냐 캐논이냐입니다.
네.
예, 저 pylon 주변을 장악해야 됩니다. 캐논.
예, 정말 이거 임성춘 치즈.
예.
자, 벙커 지금 짓고 있어요.
춘. 춘마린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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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구석에 가, 아유, 숨어서?
네, 바리케이트 여기 아니다가 벙커, 벙커.
자, 근데 이게 자, 점사 안 돼요. 자, 이 캐논 지어지면 막혀서 pylon 불 꺼야 되거든요?
어, 네.
불 좀 꺼줄래?
어, 야, 이거 불 좀 꺼. 어.
어?
자, 비비기
앞마당 쪽 시야로 비비기 해야 되는데
네, 네.
트리플 쪽 시야로.
cannon!
Cannon, cannon, cannon.
아, 이거
예, 러시.
Cannon!
아, cannon, cannon,
자, 유영진 유영진 아,
아, 쌍cannon!
cannon, cannon, cannon.
cannon cannon.
예, 불 좀 꺼줄래?
불 좀 꺼줄!
어.
아, 피바다.
아,
와, 이거 멘탈 완전 깨지겠는데요.
누구 멘탈이요? <laughs>
네.
어?
어, 지금 예.
근데 마린 총 쏘는 사람들이 없어. 어, 게이트웨이는 어딨죠?
제 둘, 둘. 어.
저 게이트웨이 없어.
No
없어.
없어.
gate입니다.
어, 야,
No gate.
게이트야!
게이트 없어, 게이트. 어, 어.
No gate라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불 좀 더 꺼줄래?
예. 임성춘 마린, 임성춘 마린, 임성춘계 곱 더하기 임성춘계는
네. 자, 들어갑니다. 여기는 어, 어, 어.
저, 어, 이 스탄 타임.
No gate.
어, probe가 설마.
자, 게이트 살려. 어, 야, 야, probe.
자, 이 캐논 얼마?
No gate.
캐논 얼마 나왔어?
게이트 없어, 게이트 없어. 어, 야, 지어진다, 지어진다.
저 pylon만 때려도
어. 구성으로 하나씩.
아, 내 두 개야.
아, 둘 완성되면 이거 probe가 달려들어서 시간 한번 끌면 캐논은
하나 먼저 깨고.
예. 너 죽고 나 죽자 하면, 아, 설마
완성인데
오른 오른쪽 오른 하나 깨고.
이게.
아.
아, 캐논 하나.
자, 지금 네 개인데
네.
야.
어, 추가로 좀 내려오고 있어요. 자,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이거 에스씨브이 더 동원해서 완전 치즈했으면 좀 달랐을 것 같은데 말이죠.
여기는 네. 어, 어, 야, 한 번 더, 한
한 번 더 갑니다.
예.
번 더, 한 번 더. 예, 다시 한 번.
자, 게이트웨이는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이 차, 이 차.
없으니까.
마지막 기회.
예.
예.
삼 차 시도.
이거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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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 폐업입니다.
예.
더는 사실 안 오거든요.
어? 저 뭔 캐논이야? 이거 안 온 줄 알고 이거 이거 찐이다.
안 올 줄 알고 이거 됐어요. 희망은 있어요.
이제 와,
이거 찐이다.
희망이 있습니다.
예.
희망, 희망, 희망.
마지막 희망이 있습니다.
임성춘 씨의 한방 치즈.
자, 이 차, 이 차. 네, 한 방, 한 방.
예.
자, 갑시다.
아, 여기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
한방 치즈 간다.
더 이상,
자, 게이트 좀 지어주고 있어요.
예.
더 이상 원래는 안 오는 게 상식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예.
자, 위에서 웨지 와요.
상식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태니까 올 것 같으니까 probe가 지금 몸을 사리는데
네, 어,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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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간다, 한방 치즈.
자, 한 방입니다. 한 방. 치즈는 한 방.
원래 two cannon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수많은 치즈. 네.
이거는 사이즈상으로는 못 막을 것 같아요.
간다. 네. 우와, 우와, 다
사이즈상으로는 못
자, 캐논.
왔어, 다 왔어.
막습니다.
다 왔어. 자, 여기 다 태워, 다 태워, 와.
와, 불굴의 정신.
아, 의지의, 의지의
야, 야, 가나, 가나, 유영진. 러시, 러시.
이거야.
유영진.
자, 유영진, 유영진.
의지의 유영, 유영진.
자, 지금 에어싸고, 에어싸고.
어, zealot 갇혔어요. zealot 갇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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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질러.
어, zealot,
어?
어, 야, 날개, 날개.
에스피브이.
zealot, zealot.
어, 설마 마린 잡히. 어?
와, probe가!
야, 야, 야!
와, probe가!
와! 이거 로봇 대 probe의 싸움? 근데 총 쏜다, 총
와, probe!
보자.
쏜다.
야, 간다. 우와.
근데 zealot 나오면, zealot
야, 오늘 치즈.
야, probe!
나오면, zealot 나오면 시간,
야, 오늘. 와, 오늘.
야,
시간 제한이야.
야.
probe가 마린 다 때려잡았어요.
Time limit. 자, 이건
Probe가 마린, 아!
아, 나왔어.
와, 이 괴물들아.
zealot 나왔습니다.
자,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와!
점사.
캐논 지어, 캐논 지어,
와, 이거 오늘 진짜 역대급이다. 치즈. 치즈의 모든 것.
야, 일꾼이 이게 미네랄도 사십이밖에 없어서 일꾼 더 주면 안 돼요.
로봇.
로버트 가자.
자, cannon, cannon!
Cannon.
Cannon! One cannon, one zealot!
아, 임, 임성춘식
와, one cannon,
와,
한방치즈가.
one.
cannon, cannon.
이거 probe 일해야 됩니다, probe.
예, 이거 넥서스는 야, probe, probe
야,
와, 이거 진짜.
있죠?
예.
Probe 얼마나 있어요?
지금 팔 대 십삼이에요.
Probe.
여기 여, 여, 여섯 개, 여섯 개.
육 마리? 어?
여기.
오 마리?
여기, 여기 다섯 개요.
잠깐만, 이러면은 zealot밖에 나올 게 없잖아. 총 쏜 사람들이 이기죠.
컨트롤, 컨트롤.
멀리서 숫자 세우면.
어, 어.
예, 총 쏘는 사람, 사람들이
어.
어?
자, 더 오면은
아니, probe가 더 세, zealot보다. <laughs>
어, 야, 야. 어, 아파, 아파.
probe 여기서 더 죽으면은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와!
이거 돈 뽑을 돈 없어.
Zealot 하나 찍었는데.
돈이 없어.
와, two probe.
와, 둘. 야, 드보라고. 와, 이거
야, two probe.
이게 한방 치즈다.
역대급이다, 이번 거. 야, 이게 한 방
야.
<laughs> 예.
치즈, 치즈의 모든 것.
어, 유영진이 이겼어요.
야, 치즈, 치즈
치즈.
치제.
미션 성공! 와, 역대급 경기. 와,
야,
이거야,
치즈나 이런 거다.
보셨죠?
와, 진짜로요.
이거.
이게 무시하면 안 된다고요, 사람을.
네. 예, 안 돼, 안 돼, 안 돼요. 진짜 왜냐면
예.
생, 예, 아니 생각 좀 하고 예측하라고.
이런 변수들이 나온다. 네, 아유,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예. 봐, 봐요.
예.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니, 쉬운 문제는 다 맞출 수 있어.
제가 진짜 아니랬어요. 와, 이거 난이도 진짜 어려운 거 지금 맞췄습니다.
나도. 난 열 번도 맞춰.
와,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맞?
어려운 문제를 맞춰야.
와, 이거 좀 어디서 배우셔가지고 이렇게 좀 잘하시는지 제가 오늘 하나 진짜 배웠습니다.
이게 전문가.
예, 역시 이 춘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오늘 정말 <laughs> 제대로 잡았어요.
야, 야, 올킬 오늘.
와, 오늘 지금 제대로 잡았습니다.
야, 우리, 야,
와, 여러분 오늘 아, 어우, 스칼루코팀 임성, 어, 임성춘에 감사드려요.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야, 애드벌룬으로 임성춘 얼마나 감동받으시죠?
고맙습니다.
좀 저거 지금까지 막 모아놨다가 와, 감사 감사드려요.
야, 야, 이 차 치즈러시.
야, 우리 오늘 기분 좋게 그 어, 족발에다가 보쌈 먹겠네요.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예.
와, 오늘은 진짜 이제 마지막 그 피날레를 정말 멋지게 장식을 했고, 네, 진짜 이번 거는 제가 아까 전에 오, 보면서도
야,
야.
의심했거든요. 예, 예, 오늘 백
사월 십칠일 백 퍼센트의 날입니다.
예.
퍼센트의 날 사월 십칠일.
예.
시청자분들도 전부 임성춘은 바보야.
네, 어, 아 진짜 이번 거는 박상현 거짓말쟁이 맞습니다.
예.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laughs>
이번은 제가 틀렸어요. 이번 거는 제가 항상 아, 의심하고 이제 불신을 가졌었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 가지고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이야.
역시 다르다.
아, 이건 뭐,
아, 달라요, 달라.
와, 오늘은 진짜 날입니다, 날.
네.
와, 오늘 미션 승률 백 퍼센트의 날이에요.
미션 승률 백 퍼센트의 날이라는 게 거의 없거든요.
어, 처음이죠.
야, 근데 저희가 오늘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